뭐 직급 free day and 퇴근 전쟁. 예, 조기 퇴근이랑은 개념이 다릅니다.
달라요.
네.
달라요. 좀 비슷하기도 하지만 예, 좀 이제 완전히 다르고 이제 이런 것도 있죠. 걷다가 이제 단순하게 얘기하자면은 오늘은 목표풍 못 받으면 퇴근 못 해요.
네.
예. 근데 이제 목표풍을 도저히 2박 3일을 해도 못 받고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럼 그냥 그건 바로 자진퇴사 처리합시다.
아, 좋아요.
예? 예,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당연해요.
예?
맞습니다.
남들 다 채우고 이제 이러는데 뭐 그거를 갖다가 이제 못 채우고 뭐하고 해서 뭐 그냥 자기는 그냥 나가겠다. 그냥 이제 바로 이제 즉시 퇴사. 예? 이제 그렇게 해서 그냥 가고 싶으면 지금 가도 돼요. 예? <laughs> 당연히 이제 그래도 직급별로 가야죠. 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예. 몇 개가 적당할 것 같습니까?
네? 50만 개요?
예? 에이, 오늘 같은 날까지 왜 그렇게 무리를. 예? 그래요. 그러면은 불부장 50만 개, 슬비실 45만 개, 영차장 40만 개.
예?
어?
잘못 들었습니다.
이 새끼.
잘 들어!
당연히 직급이 막 그런데 당연히 이제 뭐 당연히 이제 이렇게 같이 이제 이렇게 가는 거지.
제가 직급저 때 받은 게 그거보다 적습니다, 대표님. 직급저 때 42만 개 받았습니다, 대표님.
그래요. 근데 내가 봤을 때도 현실적으로
예. 온갖 걸 다 끌어와서 42만 개 받았는데.
40만 개는 좀 너무했고 25만.
감사합니다.
과장 20만.
네.
하트유 18만.
네, 감사합니다.
유백 16만. 윤수 14만.
스티븐 댄 오빠 어서 오세요.
김베리 12만. 고아연 10만. 그러다가 차돈 몇 개가 좋겠어요?
10만 개 가겠습니다.
예?
10만 개요, 10만 개.
그래요?
예.
그래도 어떻게 위에 직급보다는 또 많고 이러면은 안 되는 거니까 밑에는 인턴장부터 9, 8, 7, 6, 5로 갑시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러면은 진짜 너무 진짜 딱 이제 현실성 있게 좀 너무 딱 잘 들어맞는 것 같다. 예? 아, 245만이에요. 그래요? 아싸리 슬실장이 5만 개 더해서 250만 어떻습니까? 예?
좋아요.
예? <laughs> 예? 이런 불부장은 뭐 하는 겁니까?
네? 그러게요.
진짜 부장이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어이구야 참나. 뭐 사고 쳤나?
아니요.
근데 어떻게 예, 유독 이런 경우는 예 또 처음이네요. 아무튼 윤수 유백은 오늘 뭐죠? 예?
진짜 모르겠어요.
아, 진짜 남친 걸렸냐? 아니 진짜
와, 오늘 진짜 집에 가기 싫어서.
커튼 안 숨겨놨는데.
나랑 놀라고 그냥 아주 그냥.
아,
그러네.
<laughs>
<laughs> 이거 오늘 전영민이랑 같이.
오늘 MVP 비번 알려드릴게요.
저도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잘 놀아봅시다. 오늘 나랑 한번.
제발.
이야, 오늘 뭔가 좀 예, 평상시와는 예, 좀 공기가 많이 달라요. 이거 뭐 오늘 무슨 일이 있으려고 좀 이러는 건지. 자, 잭팟은 즉시 입금. 예, 라봉 예 민트 퇴근하세요.
와,
박수 박수. 야, 오늘의 뭐 거진 뭐 첫 상금들 아닙니까?
맞습니다.
와, 신입들이 이렇게 처음 가는 경우는 이 역대 여러분들 이제 광우상사 창립 이래 이런 적은 없었는데.
9시 반 퇴근. 맞습니다.
어이구, 이거 뭐 진짜 해가 내일은 어느 쪽에서 뜨려고 진짜. 자, 상 갑시다.
예?
예?
9시 반입니다.
왜요? 오늘 같은 날 예, 빨리빨리.
아, 그죠, 그죠.
예, 빨리빨리 스피드하게 가야죠.
네, 맞아요.
예.
네, 빨리빨리.
아유, 저도 그냥 빨리 예, 술 한 잔 빨리 걸치고 저도 빨리 가려고.
대표님 먼저 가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 그럼요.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실실장은 이제 좀 퇴근 예 이제 해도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또 바로바로 예, 또 가줘야 또 긴장감이. 아, 목표품 제일 높았는데도.
야.
자, 이제 이지아는 예 퇴근.
이게 어렵니?
예.
이거랍니다.
벌써 두 명이.
존나 약으로네.
야, 양추.
용돈이 오빠 어서 오세요.
타투유 양추 퇴근합시다. 축하합니다. 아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잘 있어라.
근데 오늘 참 불부장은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네.
네? <laughs>
뭉치 탕뭉치 좀 뭐가 좀 꼬였나?
네, 뭐 열심히 하면 되겠죠.
어? 자, 사랑한다.
대표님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 그래요. 자, 차돈, 예, 퇴근.
형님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야하.
아, 멤버가 오빠 감사합니다.
어우, 오늘 뭐 이게 하위조는 이제 민재. 아이고, 저.
화이팅!
아니, 어떻게 저 맨 밑에 하위조인데도 저 다 신입들이고 이러는데 어떻게 또 혼자만 남아?
큰 팔맹이 나왔네. 20822.
센스가 있나 모르겠네. 뭐 괜히 뭐 오빠 내 거 예전에 그 좆 같은 감성 아닙니까?
예!
예?
뭐?
예? 예?
민재는 집으로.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아, 제발.
야,
잘 가라. <laughs> 그렇게 보면은
그랬는데.
야.
예? 예?
와, 또 퇴근자 예, 또 나왔고요. 예, 이제 김베리.
대박.
잘
아, 맞네. 베리
아이고, 예,
가요.
퇴근이네.
들어가세요. 아이고, 오늘 또 내일 방송도 있다는데 푹 쉬어야지.
그리고 믹스 오빠 감사합니다.
잘 가라.
5명 남았습니다.
직업 어서 오세요.
네, 진짜 5명이에요.
5명.
와,
자,
도파민이나 터미널 하나만 먹어주세요,
심플한
최후의 이제 3인까지는 이제 단 2명.
제발.
예.
사랑한다고.
얼마나 쓰고 싶었을까?
야, 아까부터 오늘 뭐 소주만 홀짝홀짝 마시고 이제 좀 이런 게
아, 저 대표님, 저 충성주 한번 해도 될까요?
예. 예?
예.
와, 야, 고하야 밀대 그만 쓰고 빨리 잔 가지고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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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차피.
예. 하나 갖다 줘,
상매,
아, 그쵸.
하나.
어차피 들어가는 마당에.
그 왼쪽 거 주고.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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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참 여직원이 이거는 좀.
와,
예?
아.
미쳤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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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진짜. 와, 진짜 레알 충성주다.
어우, 이거 뭐 여자 차돈이야, 뭐야?
이야. 근데 누구랑 다르게 물론 안 먹네.
미쳤다. 와, 연돈 미쳤다.
이거는 차차봉 오빠한테 올리는 충성주입니다.
네? 그러면 혹시 또 상맨한테 올리는 충성주가 따로 있는 거예요?
아, 그럴 만하죠. 아, 좀 말장난 하지 마세요.
그만 좀 합시다.
왜요?
아, 저 밑에 찍어 이렇게 열심히 하려는데.
왜 이래?
아니, 이거는 하면서 명확하게
그래도 물은 아니잖아요.
이거는
예!
밝히길래.
아, 에이!
예.
그만하세요!
맞잖아요!
아니,
진짜 괜찮아요.
아니, 내가! 아, 있잖아요!
진짜
아니.
아, 역시 나는 이거 봤다니까.
아, 상아가 그러면은 나중에라도 또 싸야 되는데 상아가 이거 분리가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분위기
예.
아니, 그게
잡았다.
맞습니다.
아니라 딱 봐도 이거는 성악가 오빠도 싸주셨는데 이거는
에이, 그래도
예.
차차 오빠 하면서
어? 아, 일단은 오케이.
음주상사 만들었습니다.
맞죠, 성악가 오빠.
예. 안 마셔.
제가 오늘 또 어머니 기일이거든요.
아, 왜 그래?
그래서 오늘 빨리 집을 가야 돼요.
예? 예, 어머니 길, 예, 길 드립을.
네, 오늘이 진짜 기일이에요.
기일이요?
예?
씨발, 우리 아빠도
6월
아,
어제 기일이,
27일.
그래서 이게 좀, 아, 오늘 좀 마음이 더,
아, 기일은 아니고 우리 아빠 생일이었구나. 아예?
콩그레추.
저는 하필 오늘이 또 결혼기념일이네요.
네?
예?
진짜요?
아, 진짜요?
<laughs> 아, 예.
아, 아니잖아요.
아, 이 왜 이렇게 길이 많아? 아니, 이건 길이 아니고요.
아, 기념.
아니.
기념.
기념, 그러니까요.
기념이네요.
기일. 가운데
예, 아,
아, 냠냠냠.
영자만 뺀 겁니다.
아, 역시 MZ.
줄여서, 뭐, 이방광 이런 것처럼 줄여서, 예.
예. 예, 요즘은 줄여서, 예, 이렇게 또 많이 하고 이제 이러니까.
예.
야, 또,
와!
좋아요.
미쳤다.
예?
예?
아이고, 아이고, 뭐, 쓰리잔을 이렇게.
와, 이거 왜 이렇게 하세요?
빰, 빰, 빠라밤빰, 빠밤빰. 야, 간만에 여직원 그라스 연거푸 세 잔.
융수 한잔하고 퇴근하셔요.
상맨 진짜 감사합니다. 충성.
이야, 오늘 또 하는 또 신규 콘텐츠에 또 이런 오늘 최고의 스토리였습니다.
와. 와,
어째
박수!
박수.
박수 칠 때 이렇게 대단합니다.
살았다, 어서 오세요.
그쵸, 그쵸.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죠. 예, 저는 좀 요거 한 잔만 먹고, 예, 이번 장마 때 보니까 좀 옥상에서 좀 물이 새고 이제 이래서, 예, 좀 옥상 좀 저기, 예, 좀 좀 데모도 한 명 데리고 올라가서 좀 옥상 좀 보수공사 좀, 예, 예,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
조심하십시오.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예, 좀 뭐 한 잔, 예, 할까요? 이게, 아, 우리 우레탄이랑, 예, 실리콘도 좀 쏘고.
빨리 갈게요.
잘 가, 박강우.
가세요.
아, 이런 거 하지 마. 잠깐 위에 공사하러 가는데 왜?
에, 맞죠.
아, 공사하러 간다 그랬어요.
공사. 아, 들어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충성 미쳤어가 존나 웃겨.
와, 불부장님 5만 개.
네?
진짜요? 5만 개 남았어요.
씨발 진짜요?
와.
아, 안 되겠다.
미친.
나 약이 바싹 올라가지고, 예, 공익 제보 하나 하겠습니다.
우와!
뭐죠?
카톡 공개해주세요.
카톡이에요? 뭐? 누구예요?
대표님? 해킹 당한 거 아니죠?
야, 맛있다.
대표님 말투가.
그 사진에 같이 있는 사람 누구예요?
차돈이요.
에?
예?
원장님. 나 집에 갈 수 있게 됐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예.
보답하겠습니다.
1, 2, 3, 저 큰 상맹계. 아, 형, 진짜 이거 가고 얘기할게. 딱지를, 불부장님이.
빠라바바바바라바라. 더블링 안 하나요, 여러분들?
빠바바바바.
빠바라바라바라바바.
들어갑시오. 수고! 이거 본인 거예요. 이것도 본인 거잖아요. 자.
맞긴 한.
예, 수고! 예. 진짜. 가슴 좀 그렇게 길게.
진짜. 아, 진짜 이거 진짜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로. <laughs> 소주.
왜?
<laughs> 아, 진짜. 여기. 아, 짜장님 그만 처먹고 같이 도와준다며요. 저 퇴근 언제 같이 하라고요. 진짜 좆됐어요. 와! 그냥 건다! 아, 진짜. 어, 뭐야. 아, 씨발. 아, 씨발.
오빠! 차장님, 잠깐만.
오빠요?
잠깐만. 저는 광우상사 입사한 지 지금 한 달밖에 안 됐고요. 대표님께서 저희 방 열혈로 들어오시고 이를 모를 광우 오빵이들이 저희 방에 열혈로 들어오시고 저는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남고 싶습니다. 제발 한 번만 도와주시면 안 되나요? 제발요. 아, 근데 진짜 제가 뭘 잘못했나? 사람이 싫다면은 얘기를 해주세요, 진짜로.
유백이 잘하고 있어. 다 알고 계실 거야. 화이팅하자.
이게 더 위로가 안 돼요. 안녕할까요? 그동안 제가 싫으셨던 분들 이 술로 노파심을 떨쳐내면은 좋겠습니다, 진짜. 그래요. 지약한 것도 미안합니다. 그래도 휴방 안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지각한 거 진짜 죄송해요. 그리고 내가 씨부레 생각하면은 내가 무슨 남자친구 걸린 것도 아니고 도어락이 이렇게 뭐 남자가 이렇게 튀어나온 것도 아니고 뒤에서 커튼놈이 이렇게 나온 것도 아니고 생각해보면 존나 억울해. <laughs> 진짜 여러분들 10,000개라도, 아, 10,000개도 아니야, 1,000개라도 없나요 진짜? 남아 계시는 매니저분들한테 희망도 못 드려요 진짜로. 제발요. 고인 같잖아요 흑백하면. 열심히 할게요 제발. 아 씨발 이거 안 돼. 근데 진짜 몰카하는 거면 진짜 좋겠어요. 오케이, 싸가지가 없었죠? 앞으로 나가서 마실게요. 원래 그 퇴근 전쟁의 마지막 포지션은 마지막 여기 나와서 이렇게 마시는 건데, 그쵸? 진짜 여러분들 아무도 없을까요? <laughs> 진짜. 아니 근데 씨발에 너무한 거 아니에요? 미라클 유백한다 했는데 씨발 다들 너무하고 일주일에도 휴방했는데 다들 이렇게 안 도와주고 나 버리고. 나 진짜 광우상사 퇴출당하면 나 진짜 방접할 거예요. 내가 이게 마지막까지 남는 게 말이 되냐고. 전 직장에서도 마지막까지는 안 남았어요. 진짜 존나 쪽팔리고 진짜 창피하고 진짜. 아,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가지 마라. 이사 오빠 어서오세요. 저 좀 살려주면 안 되나요?
자동풀을 여기서 왜 진짜 새끼야!
원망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이제 끈적이는 땅 거칠게 내쉬는 숨이.
존나 물개장이어가지고 16만 개 절대 못 채우는데 16만 개를 채우라 해갖고 16만 개를 채워야 되는데. 아 진짜 8시야 8시. 근데 그 지통실에 <laughs> 계신 매니저분들 있잖아요. 진짜 제발 제가 진짜 화장실 갔다 올 때까지만 여기 잠깐만 자리 좀 채워주시면 안 될까요? 미스터 지통실 분들 다녀오세라고요? 그럼 여기 누가 있을 건데요? 아 그래도 제가 어떻게 갑니까? 그 요강 주세요. 여기서 쌀게요. 그냥 여기 그냥 이거 돌리고 그냥 여기서 쌀게요. 요강 좀 주세요. 아 진짜. 짠! <laughs> 짠! 아 진짜 너무 죄송하고. 짠.